자, 반갑습니다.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 정태근 전문가입니다. 11월 8일 첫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송 종목은 현대차입니다. 방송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실게요. 현대차 최근에 하락이 시장 그리고 실적 두 가지 요인이겠죠. 시장도 안 좋았고 실적도 지금 안 좋았던 부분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으로 인해서 주가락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크게 나왔고, 하지만 16만 5천원 전후로 해서 일단 하반 경직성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IR 유예 법안 발의했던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일단 반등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미국도 어쨌든 경제입니다. 키워드는 이게 정치와 경제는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IRA 조항 3년 유예하는 개정안이 미국 상하원 모두 발의가 됐는데, 지금 이것도 웃긴 게 반대편인 공화당이 아닌 민주당에서 민주당 앨라배마주 하원 의원이 2025년 12월 31일까지 미룰 것을 명시한 이 전기차 법안을 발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출신 대통령이잖아요, 바이든이. 연방정부, 주정부의 어떤 서로의 생각이 현재 지금 안 맞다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일자리를 많이 유출해야 세수가 늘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국이라는 나라는 잘 아시겠지만은 GDP의 80%가 소비이기 때문에 소비로 돌아가요. 그러면 GDP의 80%의 소비가 돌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럼 돈을 벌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일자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앨라배마주라든지 조지아주 같은 경우는 뭐 소위 속된 말로 쎄빠지게 일자리를, 공장을 유치한 거죠. 그러니까 뭐 앨라배마 예를 들게 되면은 현대차 전기차 공장, 뭐 현대차 공장만 있는 건 아닙니다. 유치했는데 이런 식으로 해버리게 되면 현대차 우리 투자 중단하겠다. 물론 그럴 수는 없겠죠. 볼멘소리는 하겠죠. 이런 상황이 생겼을 때 그냥 주정부만 골치만 아픈 겁니다. 뭐 취지는 좋죠. IRA 취지는 좋죠. 바이든 입장에서는 좋은데 이게 역효과가 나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를 하지 않고 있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주정부에서 이제 나서는 거죠. 주정부에서 나서는 거고 각 하원 의원들이 이제 나서는 거죠, 그냥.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도 보세요. 민주당 소속의 조지아주 상원 의원. 그러니까 지금 이런 법안을 같은 당 내에서 하고 있다는 건, 같은 당 내에서. 우리나라도 좀 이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나라 참 정말 거지 같아요. 뭐 아무튼 그래서 같은 당 내에서도 아니라는 걸 인지하고 이렇게 법안을 발의합니다. 아닌 거나, 그러니까 같은 편이라도 아닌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죠. 근데 이런 게 어찌 보면은 정치를 좀 더 성숙하게 만드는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어쨌든 뭐 이 전기차 생산 유예라든지 그 특정 광물 그리고 배터리 부품 규정, 이것도 현재 유예 법안을 제출한 상황인데, 이렇게 되면은 현대차가 어쨌든 2025년까지 증설을 마무리할 예정인데, 그렇게 되면 현대차 같은 경우는 좋은 거죠. 좋은 거. 그리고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를 확대해 나가야 되는데, 전기차 점유율을 확대해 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테슬라가 넘사벽이고 지금 현재 2등이 현대차거든요. 근데 이 IRA의 발목이 잡혀버린다. 포드, GM, 뭐 폭스바겐, 여타 전기차 업체들한테 점유율 뺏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시장을 선점한다라는 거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대해서 현대차는 뼈저리게 알 겁니다. 내연기관 완성차에서 정말 힘들었거든요. 지금은 현대기아차 합치게 되면 거의 3위를 넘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에서 넘보고 있는 상황이지만 과거 아시겠지만 현대차가 많이 힘들었어요. 5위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 근데 이제 기회가 가서 이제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태클을 걸어버리게 되면 현대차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쁜 거죠. 그래서 뭐 어쨌든 유예가 되고 있다는 것은 긍정적이지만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단기 효과라고, 아직까지는 단기 효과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물론 내년, 후내년, 뭐 내년도 좀 그렇고요. 전기차 시장만 보게 되면은 2024년 이후에야 어쨌든 뭐 꽃을 피우고 좀 더 시장이 커질 것 같은데, 올해까지만 보게 된다라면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는 뭐 20만원 돌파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비중을 볼 수밖에 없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자, 이게 현대차 이제 3분기 실적 경영, 3분기 실적 그 IR 자료입니다. IR 자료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SUV하고 제네시스 요게 지금 현재 55.5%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론 전기차도 뭐 많이 팔려고 하고 있지만 미국 어쨌든 글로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비싼 차종 SUV라든지 제네시스 같은 비싼 차종으로 해서 돈을 이제 많이 벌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까지는 이 기타 차급 6.7% 여기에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전체 매출 비중이 6%, 그러니까 10%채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게 앞으로 뭐 20%까지 올라간다, 30% 올라간다 그러면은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지금 현재는 먼 미래보다는 가까운 미래를 볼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죠. 가까운 미래. 그러다 보니까 이 가까운 미래는 아직 전기차가 뭐 점유율 20%, 10%, 20% 올라갈 가능성은 낮기 때문에, 적어도 올해 안은요, 낮기 때문에 전기차보다는 아무래도 제네시스라든지 SUV 쪽 이쪽 볼 수밖에 없고, 이런 호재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을 가까운 미래엔 4분기 실적을 볼 수밖에 없고 2022년 실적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올해가 아니라 적어도 내년 이후에 일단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기차보다는 또 이렇게 뭐 기존에 팔고 있는 제네시스라든지 SUV 이런 것들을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올해 어쨌든 현대차가 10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단순 계산으로 2011년도에 한창 현대차 잘 나갈 때 여기 25만원, 뭐 조금 의미 있는 가격대를 보게 되면 25만원을 할게요. 25만원대로 보입니다. 25만원대 돌파를 25만원대가 고점이었고 이때 당시 영업이익이 8조 8천억이었거든요. 이제 2022년도에 와가지고 이제 10조 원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물가 상승률을 감안을 하더라도 적어도 25만원까지는 가야 정상이라는 겁니다. 10조 원대 영업이 나오게 되면. 그런데 지금 3분기 실적이 품질관리 비용 때문에 9조 원대의 얘기가 나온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물가 상승 2011년도부터 물가 상승률 감안하게 되면은 9조 원대 영업이익이면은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본다라면은 현대차에 대해서 관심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된다라면 주가에 좀 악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은 아직까지는 현대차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지난 방송을 보신 분과 그리고 TV에서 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대차 올해 제가 요구가 정말 좋게 얘기했습니다. 10조 원의 영업이익이라는 그 실적 모멘텀 때문에 정말 시장은 안 좋지만 꾸역꾸역 진짜 올라가려고 하고 있다고. 그래서 이미 24만 원에 가 있어야 정상이지만은 정말 아쉽다는 얘기를 제가 해왔어요. 그러다가 지금 현재 실적을 보고 난 뒤에 관점이 제가 바뀐 겁니다. 바뀐 거. 저만 바뀐 게 아니에요. 수급 보면 외국인도 바뀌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이 파란색 선이 외국인이거든요. 지금 9월 중순 이후부터 매수를 안 해요. 현대차에 대해서. 기관은 마찬가지 팔고 있고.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 속에서 물론 어저께 뭐 기관에 의미 있는 18만 주 매수 있습니다. 있는데 어차피 기관들은 단기예요. 단기. 그렇게 본다라면은 현재 현대차 같은 경우는 한 18만 원 정도 한번 단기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지금 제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를 판단해 보건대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20만 원 돌파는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물론 IRA 긍정적이긴 하지만, 이 IRA가 긍정적이긴 하지만, 유예 법안이 긍정적이긴 하지만은 이거는 우리가 먼 미래, 가까운 미래 볼 것인가, 어디에 무게중심을 둘 것인가 보게 되면은 지금은 어쨌든 먼 미래보다는 가까운 미래는 실적을 좀 신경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뭐 18만 원 정도 보고 뭐 그 이상 올라가더라도 최대 20만 원이 아직까지는 올해까지는 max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는 난 20만 원까지 본다, 18만 원까지 본다 이런 분은 무방하지만, 저는 반도체 같은 경우는 계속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중기적으로 봐야 되는 입장에서 보게 된다라면은 현대차는 아니다. 내년에 다시 한번 보자. 뭐 이런 관점이다. 뭐 제 의견에 동의하신 분도 계시고 동의 안 하신 분도 계실 건데 뭐 어쨌든 뭐 참고하십시오. 참고하시고 판단 어차피 본인이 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